오늘은 스웨덴에서 맞이하는 일요일 오후입니다. 1시 넘어서 지금 교회 갔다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은 바람 쐬러 그냥 여기 강가에 왔습니다. 트롤헤딴이 운하로 되게 유명한데 여기가 지금 운하 지역이거든요. 많은 보트들도 있고 사람들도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아멜리랑 같이 여기 와서 지금 쉬고 있어요. <laughs> 잠자다가 깨가지고 지금 완전 <laughs> 비몽사몽이야.
Don't take my stool.
Maybe you can make some like
No, no, they are not throwing sandwich.
what will you call that? Throwing
I don't know what's called in English.
sandwich.
I don't know what's called in English.
We call 수제비. 물 수제비.
What's sujebi?
차차차차.
What is that?
수제비? I don't know, it's hard to explain. <laughs>
<laughs> Video me.
여기가 트롤헤딴 호텔도 있고 뭐 먹을 만한 거 역시 미트볼이죠. 여기는 블루베리 너무 좋습니다. 성 같은 데도 있고 이노베이션 센터 그리고 사브, 지금은 없어진 브랜드죠. 사브 비행기 만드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가 이제 사브의 hometown이라고 해야 되죠. 네, 당연히 여기 운하 엄청 유명합니다. 여기 보면은 트롤헤딴 여기 사랑 하트마크 있는 포토존도 있고, 당연히 여기 또 카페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팔고 이런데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애기들을 위해서 이런 약간 작은 테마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 이런 건 너무 좋은 것 같아. 가족들끼리 오기에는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여보? You said this is kind of famous kids TV program theme park? What is it?
Swedish. I didn't say famous.
Swedish.
I think so. I don't know if it's Swedish. We have it in Sweden. I think it's Swedish. The figures were like, made of clay.
Ah, made of clay.
Kind of clay, like Wallace and Gromit. That's kind of.
Ah, that kind of, okay. 이런 구조물도 만들어 놓고 약간 미니 테마파크처럼 잘 해놨네.
<laughs> 뭔가 굉장히 특별하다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곳이지만 굉장히 평화롭고, 자, 이렇게 운하 가운데 약간 섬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데거든요, 여기가. 뭐 샌드위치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먹고 피크닉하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또 다리를 건너갑니다. 야, 이 중간에 나 있는 이 섬 같은 이 지역이 너무 예쁘네. 산책하기도 좋고 조깅하기도 좋고. 제가 사는 동네 트롤헤딴 여기가 참 예쁩니다. 진짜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 지금 해가 구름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약간 쌀쌀해. 여기가 지금 6월 아니지, 지금 7월 초인데 지금 기온이 17도입니다. 17도. 여름에 17도. 너무 좋다. 미니 골프. Is it called mini golf? 미니 골프장도 있고 좋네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굉장히 신기한 다리가 하나 있는데 그게 철도거든요. 철도. 근데 이제 또 배가 또 지나가는 또 그런 운하 위에 있는 그런 다리다 보니까 배가 지나갈 때는 저 다리가 위로 올라가요. 28m 정도 올라가요. 28m로. 지금 철도가 지금 저렇게 지나가는데 배가 지나갈 때는 저 다리가 저 위로 올라간다니까. 보시면은 여기 높이가 표시되어 있죠. 27m까지 저 다리가 쭉, 이게 약간 엘리베이터 다리 같은 거지. 엘리베이터 다리. 이게 트롤헤딴의 멋있는 뭐 구조물 중에 하나죠, 이게. 이 다리가 저렇게 올라가는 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view가 정말 너무 아름답다.
Go here or next one?
Here? 여기로 가면은 또 여기 수영장이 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나중에 여기 수영도 한번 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중간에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마련돼 있어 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기도 합니다. 저희가 트롤헤딴 시내 한중간이거든요. 오늘은 일요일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밖으로 시외로 놀러를 나가고 시내가 조금 횡하긴 해요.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길 중에 하나예요. 트롤헤딴에 있는. 여기 이제 도서관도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빨간 벽돌 있는데 저희가 이제 도서관입니다. 시립 도서관 같은데 작은 가게들도 있고 음식점들도 있고, 예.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아기자기하게 되게 귀여운 구석이 있는 그런 도시예요. 한국에 롯데리아가 있다면 여기에는 막스가 있습니다. 막스. 그리고 여기가 트롤헤딴 중앙광장, 분수대가 딱 있고 여기 각종 이제 관공서 사무실도 여기 있는 편이고 레스토랑들이 이곳에 몰려 있죠. 탁 트인 게 참 괜찮죠? 여기 보이는 게 트롤헤딴 대학교. 이런 색감들이 너무 예쁘죠, 건물들. 예. 아, 오늘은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이거는 정말 스웨덴 그 전통적인 색깔, 갈색에 흰색, 노란색하고 또 갈색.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은 색감 구경하는 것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운하의 도시답게 이렇게 옛날 운하를 또 이렇게 조형물로 만들어 놨어요. 저희가 혁신센터 같은 거예요. 이노베이션 센터. 여기가 지금 집에 갈 때 제일 힘든 곳인데 언덕을 쳐서 지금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See? White and blue. I really like this combination.
A little bit like Greece.
Yeah?
You know, in Greece they have a lot of white and blue.
I think so. I never been there, but I heard about it. <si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집까지 가는 길들을 한번 기록해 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칠게요.